네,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나인 캠핑카에 제가 찾아왔는데요. 우리 올 여름에 한번 우리 레스타 캠핑카 한번 했었잖아요.
네.
미니버스 가지고.
네.
근데 이제 이번에는 마스터 기반으로 해서 또 캠핑카를 만들어 주셨대요.
네.
우리 노승주 대리님, 나인 캠핑카에서 출시하고 있는 마스터 팝 캠핑카에 대해서 설명 같이 해주시는 거로 그렇게 했습니다.
네. 네, 팝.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요?
왜냐고요?
네.
없던 게 보여가지고 다른 차에선 같은 마스터 모델인데 좀 차이점이 있죠.
아, 예. <laughs> 네, 저희는 기본 마스터 차량을 외부는 전혀 건들지 않잖아요.
네.
기존에 있던 모양 그대로 해서 위에 텐트처럼 위로 올렸어요. 저희가 개발 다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네. 얼마나 걸렸어요, 개발하시는데?
한 6개월 그 정도로 걸렸어요.
아우, 개발비도 많이 들어갔겠네요.
네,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유일하잖아요. 사실 팝업 텐트가 장착된 마스터 기반의 이동 원형 차량은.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 참. 이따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텐데 되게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쵸?
네, 위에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다 깨끗하게 나왔어요.
네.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외부 한번 노대리님 설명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 어닝 같은 경우는 3.5m awning을 사용했어요.
네.
그래서 크기가 넓기 때문에 공간 확보가 더 많이 됐고, 빗물 받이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새지 않아요.
네, 네. 아하.
다 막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보통 짧은 거 다는데, 예, 왜냐면 여기는 넘지 않으려고 전부 다 그렇게 했는데, 얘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장착을 할 때 구조적으로 이렇게 긴 거를 장착을 하려면 별도의 뭐 브라켓이랄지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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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죠?
네. 저희 브라켓도 다 저희가 금속으로 오더 다 해가지고 다 제작하는 거예요.
아, 여기, 요거 전용으로 브라켓을 다 이렇게 세 개를 달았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순정으로는 이렇게 못 달거든요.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사실 긴 거 달려면 3.5짜리를.
네. 네.
아, 요렇게 해서 전부 다 하중을 지탱할 수 있게끔 견고하게 장착을 해놨네.
네.
달라지잖아요, 이게 펼치면.
그쵸.
아, 짧은 거 하고 긴 거 하고 공간이 달라지잖아요.
공간이 다르죠. 네.
예, 맞아요.
카라반 창문도 큰 거로, 최대한 달 수 있는 큰 거로 장착을 했고요.
아, 네, 네.
지금 뒤쪽 같은 경우는 카라반 창문이 슬라이딩 방식으로 된 거로 장착을 했어요.
네. 아, 예, 미닫이.
네.
이렇게 열 수 있는 슬라이딩 방식으로.
네. 네.
이거 어때요? 이 출입구 쪽에는 이 도어를 다는 게 좋잖아요.
네. 아무래도 실내에서 활동하실 때도 여름에는 열어놓으시는 게 더 환기도 잘 되시고, 또 밖에 볼 때도 아무래도 없으면 답답한 게 있기 때문에 있는 게 좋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뒤로 왔는데 사실 테일게이트가 있는 뒷면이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짐을 얼마큼 넣느냐가 트렁크 공간으로 좌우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이거는 그 침대 위쪽을 등받이 형태로 이걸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조인 것 같은데, 이걸 들어 올리면 오픈 스페이스로 이렇게 트렁크가 제공이 되네요.
네. 네. 네, 여기 큰 자전거까지도 실을 수 있어요.
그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 뭐 제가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충분히 이게 전고가 확보가 되네요.
네.
그리고 뭐 여기 제가 이렇게 앉더라도, 다리를 펴고 앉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남으니까 이쪽 짐을 부리기에는 아주 <laughs> 훌륭한, 이게 오픈 스페이스로 둔 모델은 저는 이것도 못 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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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여기가 우선 방충망 기능 때문에 여기를 막아가지고, 네, 더블 스크린으로 하시는 경우가 있고, 여기를 침대로 사용하시는 곳도 있고, 그래서 이런 공간은 저 없으세요.
네네. 그렇죠. 이렇게 막아서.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렇게 안쪽에 내벽을 두잖아요.
네. 네.
이렇게 낮게 내벽 두고 위로는 이제 개방감 크게 하려고, 굉장히 큰 장점이잖아요, 그게.
네. 네.
근데 얘 같은 모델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이제 침대로 사용할 때 얘를 내려놓으면 뒤에는 엄청난 큰 개방된 공간을 확보를 할 수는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골프백도 뭐 진짜 한 5, 6개 뭐 무리 없이 그냥 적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들어가요. 네. 네.
이쪽 위로.
네.
생각보다 큰 트렁크 공간, 수납 공간이 매력적이긴 하네요. 요거 보면. 얘는 모기장은 있어요?
지금 여기 말려있는 게 모기장 기능 있는 거예요.
아, 요게요?
방충망이거든요. 네.
아, 요거 한번 볼까요, 그러면?
네.
네.
끈만 푸시면, 네.
네. 네네. 아, 요렇게. 요렇게 돼서 얘를 그러면 고정을 어떻게, 어느 쪽으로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끝에 다 자석으로 마감이 돼 있거든요. 여기 옆면에 다 붙어요.
아, 요렇게.
네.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 이런 식으로.
네. 그 침대를 내렸을 경우에도 여기가 프레임이 철이기 때문에 옆 끝에 있는 게 붙어서 이렇게 사용 가능하세요.
네네네. 아, 딱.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안쪽에는 이제 저기가 되어 있네요. 으차, 이렇게 넘기고.
네.
이거 그쵸.
수납 가능하게 양쪽에도 다 되어 있고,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서비스 도어를 달았는데 원래는 저희가 에어컨을 이동식 에어컨을 넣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동식 에어컨의 실내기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근데 여름에만 사용하시기 때문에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빼서 수납이 가능하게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아, 아. 이 안쪽 공간도 굉장히 크네요, 제법.
네. 네.
자, 이 중앙부에는 이제 수납 공간인가 봐요.
지금 실외기가 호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모양을 이렇게 따놓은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여시면 바로 침대 밑 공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 짐을 넣다가도 이쪽으로 이동해서 바로 빼실 수도 있으세요.
아, 이쪽에는 테이블이 지금 들어가 있네요.
네. 접이식 테이블이요.
아, 야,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그럼 이 안쪽으로는 많은 공간을 확보를 못했네요, 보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이 침대 밑에 공간이 또 이쪽 같은 경우는 다 없어요.
네, 네,
위에밖에 없는데 저 주방 쪽이나 이런 공간을 또 사용하셔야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문에도 이렇게 포켓도어처럼 이렇게.
네. 주머니 다 달아가지고 수납을 군데군데 할 수 있게 해놨어요.
이것도 저 인조가죽으로 전부 다.
네, 인조가죽이에요.
그죠?
네.
아, 이 마감 참 좋네요. 이게 그냥 뭐 허투루 한 게 아니라
미싱 여사님이 계셔서 네, 이걸 다 저희가 직접 제작하는 거예요.
미신 여사님? <laughs> 여사님. 그죠? 제가 그래서 야, 직접 다 하시는구나.
네. 네.
보통 이렇게 아웃소싱을 하는데 가구도 직접 하시고 모든 걸 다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저희 매트리스 같은 경우도 다 직접 만드는 거예요.
아, 대단하네요, 진짜. 뒷공간에 대해 좀 저희가 많이 풀었네요. 그죠?
네.
이제 좌측으로 한번 가볼까요? 좌측은 뭐 거의 비슷하네요.
네, 비슷해요.
네, 한번 이거 좌측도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대리님.
지금 물주입구는 이쪽에 있고요.
아, 청수조 있고, 네.
네. 그리고 아까 그 실외기 넣는 곳 서비스 도어 같은 경우인데 이렇게 열어서 네.
네네네. 이쪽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이 좌측에서 열 수도 있고 후면에서도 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보니까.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마찬가지.
네. 이건 침상 쪽 카라반 창문이고요. 여기 욕실인데 카라반 창문 조그맣게 해놨어요.
네네. 아, 욕실 전용창.
네.
네, 잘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봤어요, 좌측면을.
네.
자, 근데 전 제가 보니까 여기서 이 팝업 텐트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디자인이 그냥 뚜껑, 그러니까 지붕에 딱 팝업 텐트만 들어갈 자리만 딱 뚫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맞아요.
그쵸?
뚫을 수 있는 면을 최소화해서 뚫었는데 지금 다 뚫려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그 부분만 뚫려 있고 저희가 FRP를 새로 떠가지고 이렇게 덮은 거예요, 천장을.
네. 그러니까 제가 그걸 보니까 이게 그 팝업 텐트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보다 더 조금 더 크게 디자인을 해서 스포일러처럼 앞에 스포일러처럼 일체형으로 이 공간을 전체 몰딩을 별도로 제작을 하셨더라고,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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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죠?
네.
근데 거기에다가 팝업을 딱 얹어갖고 얘하고 결합을 시켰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디자인도 예쁘고 지금 저희가 FRP 같은 경우도 낱장으로 된 게 아니라 두 겹씩, 네, 뚜껑도 두 겹, 아래도 두 겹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텐트가 좀 무거워요.
FRP를? 아, 그래요? 아하.
무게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네,
두 겹으로 FRP를 홑겹으로 쓴 게 아니라 두 겹으로 썼다는 거네요.
네, 네.
그러면 이게 공기층이 있으니까 단열일지 냉방, 난방 뭐 이런 거에도 굉장히 큰 용이하겠네, 그런 점에서. 그죠?
여름에도 뚜껑 덮어놓고 있어도 내부가 그렇게 덥지 않아요.
네.
열을 덜 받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른 차랑 비교해도.
아, FRP를 두 겹으로 썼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공기층이 있으니까 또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내부는 어떻게 또 디자인을 하셨는지 구성을 한번 들어가서 보고 싶네요.
네, 네. 들어가세요.
가시죠.
<laughs> 네, 네, 네.
<laughs> 자, 대리님, 우리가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발판이 없어요.
자동 발판 없어요. 저희가 그 플라스틱 발판 PMI에서 나오는 거.
아, 저기 카라반 출입구 발판.
네, 네, 네. 그거를 하나씩 넣어드려요.
그거 써라.
네,
구입하시는 사람 그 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나는 발판이 좋아 하면 발판 장착하면 되잖아요.
네,
해주시잖아요.
네, 네. 자동 발판 가능해요.
네, 옵션으로 그냥 해달라고 하시면.
네,
이 모델에서 또 중요한 점이 또 한 가지 있다면서요.
네, 네. 지금 출입구 방충망 설명을 못 드렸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제작한 거예요.
아, 직접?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몰딩 자체가 약간 라운드식으로 만들어지고, 네, 네, 네.
네. 이 문하고 그 곡률을 같게끔 라운드 타입으로 개발을 하셨네.
우리가 이 거실 공간에 섰는데, 거실 공간이 기존의 마스터 모델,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출시돼서 판매되고 있는 마스터 기반 모델 중에서 단연코 가장 넓네요.
네. <laughs> 이 공간이요?
예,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 이렇게 딱 앉아서 외부에 또 어차피 외부 테이블이 이쪽에 놓이니까 바로 뭐 이렇게 전달할 거 있으면 전달해서 놓기도 하고, 여기서 뭐 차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바깥에 볼 수도 있고, 뭐 걸터 앉아서 이렇게 뭐 있을 수도 있고. 나인 캠핑카가 스터디를 진짜 많이 한 표가 나네요.
그게 화장실 때문에 가능한데 가변형 화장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기존에 화장실을 하시게 되면 요 정도까지 나와야 돼요, 못해도.
예. 네네.
근데 저희는 가변형이라서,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 꺾인 이 부분까지 화장실이 나오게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거실 공간이 얼마나 답답해.
그쵸. 지금 샤워를 하실 때만
네네.
나무를 세워서 걸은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돌려요.
아, 네네. 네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위에를 확장하는 거예요.
아, 전용 레일로 이걸.
네. 그래서 샤워 커튼을 걸면 물이 튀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옆 끝에도 다 자석으로 마감 처리를 해서 붙여서 하시기 때문에 물 안 튀기게 샤워 가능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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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호텔 욕실이네. 그냥 <laughs> 커튼으로.
그래서 네. 씻으실 때만 사용하시면 되시고, 네.
아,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이동형 변기, 그죠?
지금 여기는 이동형 변기를 넣었는데 고정도 가능은 하세요. 근데 대신에 여기 부분이 고정형 변기가 들어가면 이동하거나 씻거나 하실 때는 좀 불편하실 수는 있어요.
그러겠네.
그리고 이 봉을 달아드린 이유가 샤워는 여름에 많이 하시고 겨울에 많이 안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럴 때는 외투가 또 커지고 옷걸이처럼 쓰실 수 있어요.
아, 옷장. 아,
저희가 이건 특허 출원까지 했기 때문에 네, 못 써요.
다른 데 못 쓰겠네요. <laughs> 확장했을 때 이제 요렇게 커튼 레일도 확장시켜서 레일 이거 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일 볼 때는 사실 이게 장점은 또 장점이긴 한, 공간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긴 한데, 단점으로는 이게 이 습기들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는, 예, 그런 또 단점은 또 있을 수 있긴 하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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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가 여기 창문을 달아놔서 김 같은 경우는 창문 열어서 빼시면 되시고, 이 창이 싫으시면은 환풍기 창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네, 네.
그거로도 설치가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저쪽으로 완전히 외부로 배출할 수 있게끔, 예, 습기랄지 뭐 이런 것들은, 열기 이런 거는.
네. 네. 네.
아, 이게 저기 에어컨이잖아요.
네, 이동식 에어컨이에요.
이동식이에요.
네.
근데 이거를 그러면은 이건 어때요? 탈부착이 가능한 거예요?
네, 사용 안 하실 때는 떼서 집에 보관 가능하시고, 이 공간이 없으면 좀 더 넓게 사용 가능하세요.
네. 그러겠네. 자, 근데 저는 여기 딱 들어왔을 때 이 가구에 대해서 굉장히 좀 큰 만족도가 가요.
네.
이게 보시면 거의 이 저기 집 안에 있는 붙박이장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니까.
네.
참, 바깥으로 또 이렇게 미러까지, 거울까지.
네, 거울도 놓고, 네, 네,
자, 이번에는 주방 한번.
네, 네.
주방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대리님.
요만큼이 더 빠져서
네, 네, 네.
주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나무는 멀바우 나무로 이거
네, 멀바 원목을 사용해서 이건 이제 위에 상판을 만드셨네요.
네. 네, 지금 위에 천장 같은 경우도 저희가 루바 스타일로 작업을 했어요.
그쵸.
제가 캠핑클럽 핑클 캠핑카를 만들었을 때 처음 이거를 해봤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좋았죠, 반응이.
그래서 마스터 차량에도 적용을 해서 지금 이 색깔이랑 테이블, 네, 맞아요.
깔맞춤 하셨네. 네.
바닥이랑.
아까 그 수납 공간에서 한번 설명해 주신 댔잖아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다 수납 공간이세요.
아, 네, 네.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네. 여기도 저 안쪽까지.
안쪽도. 아, 엄청나네. 그러니까 이게 생색내기 바빴거든요, 사실.
네.
마스터 캠핑카의 주방은 진짜 그냥 생색용이었거든요.
네.
우리도 야, 주방 있어. 이 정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사실.
네.
근데 이 나인에 오니까 주방이 진짜 주방이네.
네. 요 옆에 양념장방까지도 다 나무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자, 옆으로는 이제 도메틱사 냉장고.
네. 80리터짜리 냉장고랑 위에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네. 아, 전자레인지 위에 있어야 돼, 이렇게.
네.
요 구조도 굉장히, 야, 이것도 참 어떻게 올릴 생각을 했네, 냉장고를. 수납 공간 때문에 그랬나 보다.
그쵸. 아무래도 요 수전이 여기 있다 보니까 요 밑에 공간에다 냉장고를 넣는 건 사실상 불편해요.
네.
물도 빠져야 되고 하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수납이 돼야지 어느 정도 생필품도 넣고 트렁크 공간 외에는 다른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필요해요.
맞아요. 네네. 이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 그 전에 이 TV가 이쪽으로 장착이 됐네요.
네. 네. 지금 TV 같은 경우는 저희가 브라켓을 달아서 외부에서도 볼 수 있고 각도 조절 다 되게, 네.
<clears throat> 네. 아, 이쪽 거실, 침실에서 볼 수도 있게끔 되어 있네요.
네. 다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이제 제법 큰 수납 공간이,
네. 리모컨 같은 것도 다 올려놓으실 수 있고, 여기 맥스팬 있고, 저희 카오디오랑 스카이라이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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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요렇게 전부 다 되어 있네.
네.
그러니까 이 안이 생각보다 깊어요, 공간이.
네, 여기 그래서 리모컨이라든가 뭐 다른 것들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요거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네요.
네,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세요.
아, 그렇겠네요. 자, 그리고 맥스팬도 이쪽에 있네요.
네, 맥스팬이 있어서 환기 같은 경우도 다 가능하세요.
네, 주방에서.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거실 공간이에요, 대리님.
네.
거실 어떻게 사용을 해요, 이거를? 지금 이제 여기 이렇게 등받이가 이렇게 침대 같이 이제 사용하는 확장 등받이가 있는데, 이렇게도 지금 사용을 가능하죠, 대리님?
네. 네. 이렇게 해서도 앉아서 사용 가능하신데 뭘 드시거나 그럴 때 테이블이 필요하실 때는 이 쿠션, 네.
네. 네. 그럼 잠깐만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사용 가능하다.
네.
그럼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올라와 봤어요, 제가 이렇게.
네.
대리님도 이쪽 한번 올라와 보세요, 그러면. 아, 이거 분위기 괜찮은데?
네.
그죠?
네.
이건 뭐예요, 지금 이거 그러면? 얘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확장해서 쓰실 수 있게 올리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네.
그럼 그쪽에 계신 분은 그냥 다리 쭉 뻗고 그렇게 앉으셔도 되겠네.
네. 네. 키 크신 분들은 여기 앉으셔도 되세요.
그러니까 이 등받이 각도도 굉장히 편안하게 돼 있다.
네.
아, 언뜻 보기에는 그냥 되게 각이 세워져 있는 것 같은데 직접 사용해 보니까 되게 편안한 그런 구성이네요.
네. 등 기대.
이렇게 사용해도 하면 되겠네. 제가 그쪽에 앉아야 되겠네. 그죠?
네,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기 있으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이 상태에서도 한 사람은 이렇게 주무실 수는 있겠는데 그냥?
네. 네. 그쵸. 여기만 앉아서, 이게 펴져 있는 상태라 그러면 뒤에서 주무셔도 앞에서 앉아서 테레비 보거나 뭘 드시거나 다 가능하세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만약에 테이블은 아까 이제 우리가 저쪽 테일게이트 트렁크 쪽에서 볼 때 밑에 쪽에 있었잖아요.
네네.
그러면 거실 공간은 어떻게 활용을 해요? 사용을?
지금 요걸 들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 요렇게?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밑에 저희가 여기 찍찍이로, 네, 되어 있었기 때문에.
네네네. 나무가 또 다 됐네. 예, 튼튼하게 하중 받을 수 있게끔. 우리 강광구 대표님께서 직접 디자인도 하시고 설계도 다 하셨는데 4명이 충분히 앉는 공간이 됐어요.
자, 요거 내리면 한 명 더.
예, 예. 아, 그래요? 한번 내려볼까요, 그러면?
예, 요거 내리면 한 명 더. 예. 자, 여기 넘어가고. 자, 일로 앉으세요.
아.
자, 앉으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5명. 넉넉하죠? 아까보다 훨씬 더 넉넉하지?
이게 보여야지, 잘. 아, 요게 5명이 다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예. 예. 자, 우리는 여기 4명, 5명이 잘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
두에 2명, 밑에 3명 잘 수 있으니까, 5명이 앉아서 밥도 먹을 수 있어야죠.
예, 3명.
그죠?
이야, 그죠?
근데 한 가지.
예.
3인 탑승.
그렇지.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내년에는 4인 탑승으로 계획 중입니다.
<laughs> 그거는. 예. 네, 그렇죠.
예.
어차피 이게 3밴으로 만드는 모델이기 때문에 3명밖에 탑승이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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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예.
네. 실제적으로 이게 5명이 사용하는 공간이 돼버렸네, 진짜.
예, 그죠.
그죠?
예.
아, 대표님, 그러면 이 공간 구성할 때 가장 중점에 두신 거와 이런 사용 편의성을 가장 먼저 생각하신 거예요?
저희는 뭐 리무진 이런 개념보다는 저희는 오로지 캠핑, 밖에 나가서 여럿이 즐길 수 있고 짐을 많이 실어야 되고, 지금 뭐 편하게 잠자리, 편하게 식사를 하고, 여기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샤워도 편하게 다 샤워를 해야 되고.
들어오신 김에 이거 한번 저희가 침대로 변형을 시켜서 3명이 한번 누워보죠.
4명이 누울 수도 있어요.
그래요?
네.
한번 보여주자고요.
자, 보시죠.
네.
가능합니다.
이게 한 가지 눕긴 하죠, 대표님.
예, 예.
누워.
잘 때는 3명만 자고.
<laughs>
예. 자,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 그러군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다리 뻗고 앉아 있는 것도 한번 보여주자고요.
예.
예. 충분한 공간이 나오네요.
예.
야, 참. 여기도 또 이제 이거 열면 또 개방감 또 환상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일어났을 때 전혀 간섭이 없었어요, 이쪽 공간이.
머리 탁 부딪히지 않더라고요.
대신 얘는 수납은 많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아까 대리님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장단이 다 있으니까, 그죠?
예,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이제 팝업 텐트.
네. 네. <laughs>
<laughs> 팝업 텐트 내부는 이렇게 지금 보면 입구는 제법 큰 직사각형 사이즈로 입구 패널을 이렇게 별도로 마련해 주셨네요.
네.
요걸 들어서 이제 올라가면 되는 거죠?
네. 네. 여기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쵸? 좀 뒤틀림 방식을 취했어요.
네. 네.
앞틀림이 아니라. 자, 요걸 쫙 들어서 이제 좀 해놓고, 자, 이쪽 한번 들어가 보죠.
네.
네. 자, 이 앞쪽으로도 이렇게 메쉬창이 큰 게 있어가지고 삼면이 전부 다 개방되어 있어요. 여름철에는 뭐 이것만 열어놓으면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쾌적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윗공간도 제법 넓어요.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네. 지금 길이가 1100에 1900 나와요.
아, 너비가 1100에 길이가 1900.
네. 네.
두 사람은 충분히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네요.
네.
이것도 한번 올라가서 한번 저희가 보여주죠.
네.
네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느라고 저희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을 다리 쪽으로만 저희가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두 사람 이렇게 취침해도 충분한 여유 공간 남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위 공간에서 두 명이 충분히 취침할 수 있기 때문에 밑에 공간에서 3명, 위에서 2명, 5명까지도 취침이 가능하네요.
네. 가능해요.
네네. 전기는 지금 어떻게 돼요?
전기는 지금 인산철 배터리가 300짜리 2개 들어가 있어요.
두 개요?
네. 네.
600A가 기본이에요, 그러면?
우선은 300A가 기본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개를 장착했어요.
네네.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서 추가 장착은 옵션이긴 하지만 기본 옵션에는 300짜리가 하나가 들어가요.
네, 한 개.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산철 300A짜리 한 개가 기본적으로 장착되고, 이분은 지금 이제 옵션으로 한 개 더 장착을 하신 거네요.
네. 네. 하나 더. 네. 네.
자, 그 다음에 솔라는
솔라는 지금 300 들어가요.
300 들어가고요.
네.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3kW짜리.
3kW. 네.
아, 그렇게 됐네요. 저는 이거 참, 예, 우리 나인 캠핑카의 마스터 팝을 만나면서 아, 이렇게도 될 수가 있겠구나. 화장실 공간 하나 변형을 시킴으로 인해서 이렇게 쾌적한 공간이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오늘 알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팝업 텐트도 이게 멋지게 디자인 만들어 갖고 딱 결합을 가능하구나.
네.
그거 안 게 오늘 저는 큰 그 지식의 확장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저한테 한해서만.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좀 뜻깊었어요. 그런 부분들은. 아, 요, 이제 우리 컨트롤 패드도 되게 굉장히 인지하기 쉬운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이것도 저희 컨트롤 패널 업체에다 의뢰해서 이 디자인 저희가 만든 거예요.
아, 네네네.
근데 아마 다른 데도 다 판매할 수 있게 저희 사장님께서 네, 가능하게 해놨어요.
아, 부품으로. 네. 파츠로.
네.
아, 그럼 여기 뭐 인버터, 맥스팬, 물펌프, AV, 뭐 상시, 냉장고 다 되어 있네, 이거는.
네.
인버터 누르고 냉장고 뭐 쓰고 에어컨 쓰고 뭐 이렇게.
네. 네. 그 등도 단계 조절 가능해요.
아, 디밍 처리가 되는구나, 이게.
네. 네.
아, 밝고 어둡게 이렇게.
네.
되네요. 마지막 판매 가격은?
지금 위에 텐트까지 하시게 되면 6,800이고요.
네.
텐트를 안 하시면 6,100인데 기본 옵션 사항에 에어컨 들어가고 인산철 300 들어가고 그 기본적인 거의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네네. 풀옵션이네, 거의.
네, 거기서 돈 추가하시게 되면은 인산철 하나 더 넣으실 수 있고 밖에 외부 사다리도 설치 가능해서 밖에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가능하시고요.
네. 네네. 아, ladder 올라가고. 거의 그러니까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발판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으로 좀 넣었으면 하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동 발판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니 그냥 수동이라도. 네, 그렇게 했으면 조금 더 다 뭐 고민할 게 없잖아요.
수동이라도요? 네.
끝이니까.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나인캠핑카 오랜만에 왔는데 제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뜻깊게 이 나인캠핑카의 마스터팝 모델을 소개해 드렸는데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웠던 시간 같아요.
네.
오랜만에. 예. 하여튼 오늘 시간 내주셔서 예, 하여튼 너무 감사했고요.
네.
대리님. 나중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내년에 또 봬요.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